문이 저절로 열렸고요. 마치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. 뭐가 튀어나올 것 같죠 지금? 약간 느낌이 불안합니다 지금. 네. 네, 그래도 두 명. 야! 네, 오늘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 데드 사일런스라는 게임입니다. 바로 한번 해볼게요. 플레이. 네, 처음에 하수구에서 시작하네요. 제가 이제 멀티플레이로 한 명 데리고 했는데 어디로 갔는지 안 보이네요. 그리고 지금 앞이 굉장히 깜깜해가지고 제가 이 깜깜한 걸 너무 싫어합니다. 지금 또 시간이 새벽이고 비가 내리고 있어서 분위기가 굉장히 무서운데, 이게 점점 밝아지는구나. 조금씩 갈수록. 자, 근데 같이 분명히 멀티플레이로 두 명이서 왔는데, 네, 한 명은 안 보입니다. 뭐가 있네요? 뭐지 이게? 뭔지 모르겠고요. 뭔 소리야? 네, 벌써부터 긴장됩니다. 제가 이제, 야, 뭔 소리야? 아, 진짜. 뭐야? 문이 열렸는데? 잠깐만요. 제가 이제 게임을 하기 전에 게임 플레이나 공략 같은 걸 안 봐가지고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하니까 굉장히 더 무섭습니다. 뭐야? 개구리인가? 여기 개구리가 있네요? 뭐지? 여기 막혀있네요? 나밖에 없나? 설마 한 명 나갔나? 아니, 나간 거 같은데 이 사람? 아니, 좀 오반데 이거. 어씨, 너무 까마다. 길 있는 거 맞아 여기? 아, 너무 까매, 너무 까매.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이거 멀티로 해야 될 것 같아. 네, 혼자 못할 것 같습니다. 네. 자, 멀티로 다시 올게요. 네, 이렇게 한 명 데리고 왔고요. 두 명이서 하면은 그나마 좀 안 무서울 것 같은데, 그래도 앞에 한 명이 있으니까 시야가 되게 밝습니다. 상당히 덜 무서운데 약간 잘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는데. 자, 이 사람이 약간 거침없는 거 보니까 겁이 없는 사람 같은데.
<laughs> 네 눈치 보네요. 그래도 두 명이서 하니까 덜 무섭습니다. 왜 안 열리지 근데? 아, 맞다. 여길로 가야 되는데. 자, 제가 앞장 쓰겠습니다. 이 사람도 약간 겁 없는 사람 같은데? 여기까지는 대충 알거든요? 여기 가가지고 이 안에 문 열고 들어가서 여기서 한번 스토리를 진행시키고 가야 됩니다. 여기 오면은 몸이 되게 무거워져요, 근데. 그리고 나서 나간 다음에, 와, 이게 근데 혼자 있을 때는 진짜 이 별거 아닌 어둠도 되게 무서웠는데 같이 있으니까 진짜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. 오, 이 사람 지금 신났습니다. 지금 춤추고 난리 났어요. 갑시다. 잠깐만. 아씨, 깜짝이야. 아, 뭐야 이거. 이거 죽은 건가? 와, 갑자기 기차가 와가지고 깜짝 놀랐네. 와, 씨. 야, 뭐야, 뭐야. 뭔가요? 와, 개깜놀했습니다, 진짜. 문 저절로 열렸네? 자, 오케이. 뭐야, 뭐야. <laughs> 이 사람도 놀라는데? 그래도 이게 두 명이니까. 잠깐만. 어씨, 이 사람 나간 줄 알았네. 두 명이니까 그나마 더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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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씨. 잠깐만. 귀신 나오는 게임인데, 이거? 이거 왠지 느낌이 좀 불안합니다. 네. 이거 나중에 한번 갑툭튀 나올 것 같은데, 와, 큰일 났다. 자, 이거 내려졌고요. 셀 원. 셀 원 스위치. 셀 원이 어딨지? 잠깐만, 니가 앞장서라, 니가. 오케이. 어디로 가야 되지? 셀 원이 어디였지? 그 막 표지판 있었는데. 다시 거꾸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. 자, 여기죠. 오, 잠깐, 뭔 소리냐? 왜 멈췄죠, 이 사람?
여기 길 있다. 일로, 일로, 일로. 앞장 서시고요. 네. 야, 야, 불 꺼진다. 안 보인다. 야, 잠깐만. 이 사람 겁이 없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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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? 씨, 뭔 소리야. 이 사람 쫄지도 않고 그냥 막 달려갑니다. 네, 여기서 떨어지면은 헤어지는 겁니다. 떨어지지 않게 잘 따라가자. 오케이. 네, 쫄로 가세요. 밑에 떨어지면 안 되나 근데? 어차피 똑같은, 아, 여기 위로 가야 되는구나. 야, 야, 안 보인다. 막혔고요, 뒤에는. 자, 왼쪽으로 가서. 저 지금 시야가 너무 까맙니다. 또 시야가 흐려져서 또 약간 환청하고 환각 같은 게 그런 증상이 있는 것 같은데. 문이 저절로 열렸고요. 마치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. 뭐가 튀어나올 것 같죠, 지금? 약간 느낌이 불안합니다, 지금. 네. 네, 그래도 두 명. 야! 아, 씨발. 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어? 아, 순간 발작했습니다. 아, 씨. 개깜놀했네. 와. 네. 느낌이 딱 맞죠. 뭐 튀어나올 것 같다고 했는데, 오, 씨. 바로 네. 와, 저런 거에 놀라면 안 되는데, 아, 이러면은 공포게임 못한다. 견뎌내야 됩니다. 아, 자, 거침없이 잘 가고 있습니다. 이 사람 몇 번 해본 건가? 이 사람은 약간 공포게임 잘하는 분 같은데, 야, 야, 씨. 야. 진행하는데 약간 겁이 없습니다. 잠깐 이 사람 멈췄는데요? 쫄았나요? 쫄? <laughs> 쫄았나요, 설마? 네, 안 쫄았죠? 네, 님이 쫄면 안 돼요. 네. 좀 님만 믿고 하는 거라서. 네, 이런 거에는 아직, 잠깐만요. 어디 갔어요? 지금 안 보이거든요? 잠시만요. 먼저 가면 안 돼요. 어디 갔나요? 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네. 네, 아직까진 괜찮습니다. 오케이. 여기 잠겼고요. 오케이. 잘 따라가야 됩니다. 놓치는 순간, 큰일 납니다. 진짜. 자, 오케이. 다시 되돌아가는 것 같은데.
또 뭐 튀어나올 것 같은데 이 복도를 조심해야 됩니다. 이 복도 같은 데를. 네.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고 있는데 불안하죠, 느낌 또. 피? 피자국 있습니다, 밑에. 어? 네. 아, 뭐야, 뭐야. 오케이. 완전 하수구로 다시 돌아온 것 같은데. 자, 같이 갑시다. 오케이. 저기는 저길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? 동굴로? 같이 가자, 같이 가자. 천천히. 아, 안 보인다. 야, 천천히. 오케이. 살짝 떨어져가지고 이 사람이 시야. 야, 야, 야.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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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잠시만요. 근데 뭐 튀어나올 것 같거든요, 여기? 느낌이? 자, 준비합시다. 네, 살짝 불안한데 이 사람도 지금 불안한 것 같거든요? 살짝 이제 내 눈치 보는 게. 오케이. 잠깐만요. 멈췄습니다, 지금. 잠깐만요. 야, 야, 야. 뭐 나왔습니다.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. 오케이. 이 정도는 괜찮고. 잠시만요. 잠깐만, 잠깐만. 아! 씨. 괜찮아, 괜찮아. 각오했어, 각오했어. 뭐, 끝났나? 와, 마지막에 살짝 예상해가지고 그나마 덜 놀랬습니다. 와, 씨. 근데 좀 허무하게 끝났네. 그래도 둘이 해서 그런지, 네, 생각보다 덜 무서웠습니다. 갑툭튀 몇 번 놀라긴 했는데, 네, 아무튼 오늘 이렇게 로블록스 데드 사일런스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. 네, 혼자 했으면 진짜, 와, 장난 아니었을 것 같은데, 둘이 해가지고 그나마 좀, 네, 괜찮았습니다. 네, 아무튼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바이바이.